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잠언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해 볼 잠언 말씀은 잠언 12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훈계를 사랑하는 자는 지식을 사랑하거니와 책망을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한 사람은 주의 호의를 얻으려니와 사악한 꾀를 부리는 사람은 그분께서 정죄하시리라. 사람이 사악함을 힘입어서는 굳게 서지 못하려니와 의로운 자의 뿌리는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네, 오늘부터 우리는 잠언 12장의 말씀을 살펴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말씀과 은혜로 채워주시고 우리의 나아갈 길을 알려주시기 원합니다. 먼저 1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훈계를 사랑하는 자는 지식을 사랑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누구든지 책망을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근육이 멋있는 남자를 짐승남이라고 부르면서 짐승을 멋있고 좋은 표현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마 장차 적그리스도가 와서 짐승의 표를 줄 때 이것도 좋게 볼 수 있을 만큼 요즘은 짐승이라는 표현이 긍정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짐승이라는 것은 깨닫지도 못하고 지혜도 없으며 그저 본능에 의하여만 살아가는 어리석은 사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누구든지라는 말을 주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잘나고 대단하든지, 과거에 무엇을 어떻게 잘했든지 누구든지 예외 없이 이 말씀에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훈계를 사랑하는 자는 지식을 사랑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게으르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다면 새로운 배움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것을 알고 배우는 것에 있어서는 귀찮아하지 말고 게으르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책망을 사랑해야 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과 다른 사실, 내가 행동했던 것과 반대되는 기준에 대하여 들을 때 우리는 기뻐하며 배울 수 있는 겸손과 부지런함이 갖추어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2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선한 사람은 주의 호의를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악한 꾀를 부리는 사람은 정죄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한 사람은 사악한 꾀를 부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사악한 꾀를 부린다는 것은 정직하지 않고 거짓으로 행하여 남을 속이는 것을 말합니다. 자기 자신의 유익만을 계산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매정한 모든 지혜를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의 관계에서 그리고 오늘 우리들과의 관계에서 결코 계산적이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이 지혜가 없으셔서가 아닙니다. 사악한 꾀는 결코 성경이 말씀하시는 지혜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사랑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며 영혼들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나와 저 사람 사이에서 손해와 이익을 빠르게 잘 계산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오늘 어떤 은혜로 살고 있는가, 그리고 영원한 왕국에서 주님께서 어떻게 갚아주실까 하는 사실을 잘 계산하는 사람입니다. 이제 3절 말씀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성경은 사람이 자신의 사악함을 힘입어서는 굳게 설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의로운 자의 뿌리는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자신의 사악함을 힘입는다는 것은 육신의 방법과 힘을 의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육신 안에는 선한 것이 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나의 선하고 좋은 의도까지도 육신으로부터 나온 것이라면 다 사악한 것입니다. 성경은 자신의 사악함을 의지하는 자가 결코 굳게 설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힘과 용기와 지혜는 언제나 꺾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나 자신을 의지하고 있다면 언젠가 반드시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의로운 자의 뿌리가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뿌리라는 것은 나무가 땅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말합니다. 단단한 땅에 깊이 뿌리를 내린 나무는 쉽게 쓰러지지 않습니다. 홍수가 와도 굳건하게 버티고 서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주님 안에 믿음으로 뿌리를 내린다면 우리가 믿고 신뢰하는 그 대상과 근거가 우리 자신이 아니라 오직 주님이시라면 우리는 흔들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뿌리 내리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골로새서 2장 7절 말씀을 함께 읽고 마치겠습니다. 그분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세워지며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음 안에 굳게 서서 그 안에서 넘치도록 감사를 드리라. 아멘. 참으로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믿음의 뿌리를 더욱 든든히 내리며 자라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의 잠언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잠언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잠언 묵상 말씀은 2011년부터 갈보리 크리스천 아카데미 우리 제자들과 함께 매일 아침 묵상했던 말씀을 영상으로 새롭게 구성해 본 것입니다. 개인적인 말씀 묵상, 소그룹 모임, 가정예배, 또 홈스쿨 교육에 이르기까지 어디서든지 조금이나마 유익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묵상 원고는 영상 아래에 링크를 걸어 놓았습니다. 온 땅에서 믿음의 다음 세대가 강력하고 든든하게 자라나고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